아, 왜 이래. 창피하게 진짜 왜 이래.
저기 고유안.
아, 그거? 아, 그거 내가 아까 저기 위에다 올려놨었지? <laughs> 맞다, 맞다, 그랬네.
저기.
근데 그거 초콜릿 너무 맛없지 않아? 아, 내가 만들었지만 진짜 맛없더라. 어떡하냐.
네가 직접?
내가 언제 요리를 해봤어야 말이지. 미안하다. 그거 그냥 그, 그, 어, 그 갖다 버려라.
어?
아니, 나 내가 갖다 버릴게. 줘봐, 이리.
아, 그렇다고 뭘 줬다 뺐냐?
내가 준 거잖아. 마음이 바뀌었어. 돌려달라고.
내 거야. 내가 받은 건데 왜?
어차피 내가 준 거 먹지도 않을 거잖아. 다른 사람이 준 거 다 먹어도 내 거 먹지도 않을 거면서.
너 지금 내가 이 초콜릿 안 먹었다고 이러는 거야?
그래. 먹을 건 소중하니까. 그러니까 난 내가 준 거, 아니, 먹을 거 버리는 꼴은 못 보겠거든. 그니까
너 진짜 내가 이 초콜릿을 먹어야겠어?
먹기 싫은 관둬. 억지로 안 먹이니까.
내가 먹으면 안 뺏어갈 거야?
그래. 근데 어차피 안 먹을 거잖아.
먹을게, 먹을게. 먹는다고.
억지로 먹을 필요 없거든? 돌려줘. 달라고!
먹었다. 됐지?
누가 억지로 먹으랬냐? 택현아!